자, 원의 방정식 표준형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중심이, 원은 항상 중심과 반지름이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중심을 a, b라고 하고 이 길이를 r이죠. 그쵸? 그러면은 이 모든 점들이 다 x, y인 거예요. 그래서 이 x, y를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얘랑 얘 사이의 길이가 r이다 해갖고 x-a에 대한 제곱 더하기 y-b에 대한 제곱, 얘는 r제곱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데 이건 뭐냐면 얘를 이렇게 전개해보면 전개해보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모 a 더하기 모 b 더하기 모 하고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. 그거 말하는 거예요. 그쵸? 모 x, 아, 모 a가 아니라 모 x, 모 y 이렇게 될 거예요. x, y가 지금 문자니까 나머지는 다 정리가 되겠죠. 그쵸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예를 들면은 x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은 삼. 이런 거 얼마나 깔끔해요. 얼마나 깔끔해요. 그쵸? 얘 딱 보면 아, 중심 일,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삼이구만 이렇게 알 수 있죠. 그쵸? 근데 하지만 얘가 이렇게 주어지지 않고 어떻게 주어진다고 생각을 해보냐면 얘를 다 전개한 형태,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삼. 아, 이와이 자꾸 계속 자꾸 문자를 잘못 보네. 자, 얘 정리하면 어떻게 정리하면 이쪽에 정리해 볼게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. 그쵸? 얘, 얘, 얘를 보고 바로 이렇게 알 수 있어요? 바로 이렇게 중심이 뭐고 반지름이 뭔지 알 수 있어요? 바로 모르죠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얘를 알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를 여기서 이제 얘랑 얘, 얘네 둘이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고요. 그 다음에 또 얘랑 얘, 얘네 둘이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고쳐보면은 얘랑 얘 둘이 고쳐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빼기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네 둘, 얘네 둘이 고쳐보시면은 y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죠. 그쵸? 그러면은 얘랑 얘 남을 거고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삼이죠. 그쵸? 삼이 다시 넘어가면은 아까 이 형태로 이제 되죠. 그쵸? 그러니까 얘처럼 이렇게 딱 나와 있으면 좋아. 좋은데 이렇게 만약에 풀어져서 나왔으면은 이런 형태로 바꿔줘야 되죠. 그쵸? 그게 이제 아래 이런 내용이에요. 그리고 당연히 바꿔줬을 때, 어, 바꿔줬을 때 이쪽 부분, 바꿔줬을 때 이 나오는 이 부분은 항상 영보다 커야겠죠. 그쵸? 그냥 원인데 원인데 이 반지름이 존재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반지름이 항상 양수죠. 그쵸? 어, 그것 때문에 정리했을 때 이 부분이 항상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인 얘가 항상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긴 해요. 알겠죠? 뭐 이렇게 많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어, 이, 저 여기 조건, 이 조건 있네. 그쵸? 음, 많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방금 말한 이런 내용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이해하시고 잘 바꿔줄 수만 있으면 돼요.